둘, 셋.
안녕하십니까, 질주 동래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질주 동래점입니다.
우! 자, 오늘은 AKU 시리즈에서 쿠 버전을 들고 와봤어요. AKU 시리즈 중에 가장 인기가 있었던 제품이 있는데 그게 혹시 뭔가요?
AKU 시리즈는 AKU 투, AKU 펫, AKU 투 펫 이런 식으로 어, 두 가지 종류가 제일 잘 나갔었고요.
음, 그렇죠.
에이케이유 투랑 펫의 차이점은 이제 반려동물 안에 넣어서 주행을 할 수 있냐 없냐 정도의 차이고요. 수납 공간도 많고 약간 작고 귀여워서 여성분들이나 어, 네, 장 볼 때 되게 많이 인기가 많았던 제품이에요.
주부분들께서 장 볼 때, 예. 그래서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남성분들을 저격한 AKU 시리즈의 쿠 버전.
AKU 시리즈에서 에이케이유 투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만한 게 뭘까요?
딱 아시네요. 듀얼 모터. 듀얼 모터가 제일 인기가 많았죠.
듀얼 모터죠. 네.
반대로 그 듀얼 모터를 이제 보완할 그 브레이크가 좀 저는 부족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 점을 보완한 제품이 여기 나왔습니다.
에이케이유 투의 장점은 그대로 가져가는 이렇게 듀얼 모터가 정격 출력 오백 와트, 오백 와트에서 정격 출력이 천 와트, 최대 출력은 각각 팔백씩에서 천육백 와트까지 에이케이유 투보다는 훨씬 더 좋은 최대 출력을 가져가면서도 이제
힘에 걸맞게 이제 그 오토바이식 유압 브레이크와 튼튼한, 여기는 이제 insert를 보여드리겠지만 튼튼한 디스크 로터까지, 이제 브레이크 걱정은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두 가지 장점을 모두 가져갔다는 거에 대해서 어, 신상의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하나하나 뜯어서 살펴볼 건데요. 일단 모터를 먼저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모터는 각각 앞뒤로 오백 와트, 오백 와트, 사십팔 볼트에 오백 와트씩 정격 출력이 나갑니다. 그래서 전체 정격 출력은 천 와트, 그리고 최대 출력은 아까 말했다시피 팔백, 팔백 해서 사십팔 볼트에 천육백 와트까지 올라가는, 솔직히 웬만한 고바위는 다 올라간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고바이 정도는 이 듀얼 모터는 이게 제품이 이제 거의 없지 않나, 예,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죠? 같은 모터라도 후방의 후륜 모터의 후륜 허브 모터가 천 와트인 거랑 듀얼이 천 와트인 거랑은 아예 다르죠.
맞죠?
네.
그럼 이제 타이어부터 저희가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어는 십사 인치에 삼 점 오 인치로 좀 강폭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도심에서 울퉁불퉁한 길을 지나가더라도 이제 타이어로 잡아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를 보-, 넘어서 보시게 되면 이제 서스펜션은 도립식 서스펜션으로 아주 훌륭한 서스펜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립식 서스펜션이 뭐죠?
도립식 서스펜션이 이제 포크가 이제 원래 정립식 서스펜션보다 반대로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 건데, 그런 것들은 이제 고속 주행 시 이제 그 바퀴의 떨림 이런 거를 잡아줄 수가 있는 아주 고성능 서스펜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용도에 맞게 좀 더 좋은 주행감을 선물할 수 있는 친구군요.
그렇죠. 이 파워풀한 모터에 걸맞는 이렇게 이제 서스펜션을 앞뒤로 총 네 개의 서스펜션을 장착했기 때문에 이렇게 험난한 지형도 문제없이 지나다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 그거를 더불어서 이제 요 라이트는 이렇게 미니 전동 스쿠터와 걸맞지 않게 자토바이에 들어가는 커다란 라이트가 들어갔고요. 그렇기 때문에 밝아서 밤에도 이제 잘 볼 수 있는 장점을 가졌어요.
그렇군요.
요 라이트 하면 또 기가 막힌 이제 포인트가 있는데 혹시 그거 한번 소개시켜 줄 수 있나요?
라이트 포인트요.
네.
라이트 포인트. 불을 라이트를 같이 켰을 때, 제가 라이트를 지금 켜져 있는 상태지만 한 번 더 올렸을 때 이제 빛까지 들어오는, 밖에서 솔직히 검은색이면 잘 눈에 띄진 않거든요.
와. 그렇죠.
전동 스쿠터가 소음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어, 위험성이 많다고들 아실 텐데, 이렇게 루프탑처럼 반짝거리는 애들을 보면은 멀리서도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안정적이고 이쁜 것도 잡고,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밤에도? 그렇지. 혹시 이거 색상은 그냥 파란색으로 고정되어 있나요?
아니요, 색상은 저희가 리듬 프로라는 어플을, 어플리케이션을 따로 까시면은 여기 이렇게 보이시는 리듬 프로 어플리케이션을 따로 까시면 어, 저희가 원격으로 휴대폰으로 조정이 가능해요.
네.
색깔이 바뀌고 색깔이 바뀌는 시간 모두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직접 지금 이렇게 빠르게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직접 휴대폰으로 이렇게 밝기를 조정할 수도 있고 밝기를 조절할 수도 있고 색상도 제가 원하는 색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계속 이 색만 싫다, 여러 가지 색으로 바꾸고 싶다고 하면 이렇게 옆을 보시면 왔다 갔다 색깔이 빨주, 노초, 파남 뭐 이렇게 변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밤에 다니다가 아, 지금 좀 지친다, 지금 목이 너무 마르다 할 때 저희가 또 어디 마트 갔다가 뭐 사고 귀찮잖아요.
그렇죠.
그럼 미리 여기 컵홀더에 올려져 있던 물을 이제 마시면서 반짝거리는 이쁜 자전거 앞에서 경치도 한번 바라봐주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 컵홀더도 여기 따로 기본 장착으로 돼 있기 때문에 완전 저는, 저는 진짜 이런 디테일이 저는 누누이 말하지만 전 되게 좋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라이딩 할 때 이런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감성까지.
네.
이 친구는 이제 에이케이유투와 다르게 이렇게 롱 시트로 고급스러운 안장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는 이제 그냥 기본 안장에는 조금 딱딱했지만 요번에 이렇게 고급스럽고 쿠션감도 더해졌기 때문에 아주 전부 다 이제 업그레이드된 AKU COO 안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비싼 옛날 가죽 의자 같네요.
그렇죠.
약간 물결 무늬도 있고.
이런 디테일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챙긴 모토벨로 장난 아닌데요.
그래서 저희가 유투 펫 요거 인기가 많았는데 AKU COO, 그래서 가격이 얼마인가요?